자, 봐볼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에서 역함수 나왔네요. 에프엑스를 잠깐만 뭐 간단하게 뭘로 바꿀까? K라고 합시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럼 봐봐. G inverse K는 G inverse K는 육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꿨어요?
G 육분의 파이.
그렇죠. G 육분의 파이는 K입니다. 이렇게 inverse면 이렇게 바꿔 쓰는 거 아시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육분의 파이, 어, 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야. 즉 K가 이분의 일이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K가 이분의 일이 나왔다면 즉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이 나왔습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에프엑스가 이분의 에프엑스가 뭔데요? 코사인 x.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 나왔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도훈아 얼마나 그려요?
선생님, 이거는 반주기.
아, 코사인 반주기 그리면 되겠죠? 반주기인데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코사인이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일 때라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지나갈 때니까 이분의 일일 때 여기가 몇이에요? 도훈아?
음,
어, 삼, 이, 일. 경민아? 이, 일.
어디요? 육분의 파이. 아, 아니다, 아니다. 삼분의 파이.
그래서 x값이 몇이랑 몇이야? 어, 삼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두 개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아, 도훈아 어디서 막혔어?
제가 질문한 게 아닌데 저도 저 코사인 x는 이건 일 해서 반주기 그려서 하는 거에서 망했어요.
어. 여기에서 이걸 안 그렸다고?
그거 그리는 과정에서 망했어요.
망했다고?
네.
엉켰어요?
네.
그리려고 했는데 잘못 그렸어요?
네, 그래프 잘못 그렸어요.
어, 잘 그립시다. 알겠죠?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백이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사인 이분의 파이 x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냥 이거 보시면은 주기가 어떻게 돼요? 우리 병민씨 다 내려놓고 그냥 칠판 놔봐.
네.
그거 덮어.
네.
아이패드 아예 덮어버려. 씨. 필요도 없어. 어, 자, 와. 자, 이거 주기 몇이야?
사 파이요. 아, 사요.
주기가 사입니다. 여러분들 그 주기가 b분의 이 파이인 거 아시죠? 근데 지금 b 자리에 이분의 파이가 들어간 거죠. 그럼 양변에 몇을 곱해요?
음.
위아래에다 이씩 곱해주면요, 얘가 파이분의 사 파이고요. 파이 날려가지고 얘가 사가 됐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러분들, 여기가 여기가 몇이다? 사인 거야. 그럼 여긴 몇이겠어요?
이.
이겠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여러분 잘 봐. 그럼 여기는 몇이야?
선생님 점선 표시하는 여기는 몇이야?
일.
일이 되겠죠. 이해 가요 안 가요? 자, 여러분들 제가 저번 시간에 정말 열심히 얘기를 했었지만 사인 그래프든 코사인 그래프든 봐봐. 우리가 사인 그래프 그리려면 몇 개의 직사각형을 그려라?
여덟 개.
여덟 개의 직사각형을 그리면은 여덟 개의 직사각형을 그리면은 내가 이렇게 하나 그려놓으면 얘를 뒤집죠. 그러니까 이 네모 한 칸으로 모든 그림이 다 그려져야 돼요. 얘를 뒤집어서 이렇게 그려지죠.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려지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그리잖아요. 이 모든 게 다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봐봐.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가로선을 긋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 이 부분이랑 이 길이랑 여기 이렇게 해서 이 길이랑 어떻다? 같아요. 좌우 대칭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럼 봐봐. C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봐봐. 날 봐. 여기서 이만큼 거리죠. 이만큼 거리랑 이만큼 거리가 같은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받아들여져요? 그러면은 여기를 일 빼기 알파 C를 그럼 D는 뭐라고 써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가 돼요. 알파가 뭐야? 여기 이 사이 거리를 의미를 해요. 따지자면. 이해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 뭐냐면요. 두 개를 더해야 C 더하기 D를 하시면 얼마가 나오는 거야? 가운데인 일의 두 배가 나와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아,
가요? 가요? 오케이? 그럼 봐봐. E랑 F도 볼 건데 E랑 F도 어디를 기점으로? 여기. 이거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에요. 여기가 몇이겠어요?
오,
오겠죠. 여기가 오야. 오. 여기가 오케이? 그럼 E는 뭐라고 쓴다고? E는 오에서 약간 뺀 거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F는 뭐가 되는 거야? 오에서 약간 더한 거야. 근데 그 값이 같아요. 좌우 대칭이니까 이해 가요? 그럼 두 개를 더해주시면 얼마나 나와요? 이 더하기 F가
십,
십이에요. 애들 이해 가 안 가? 가요? 그럼 도훈아 여기는 몇이겠어요? 아니 경민아 여기 몇일 것 같아?
여기는 이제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어 봐봐. 여기가 주기가 사죠? 그럼 봐봐. 여기가 여기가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여기가 몇이야?
마이너스,
여기가 몇이야?
마이너스 삼.
그쵸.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삼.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야 마이너스 삼. 그러면 도훈아 식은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알,
그러니까 어, 아 그럼 바로 결론 A 더하기 B는?
마, 마이너스 육.
그쵸. 마이너스 육인 거야. 예, 좌우대칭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삼각함수는 무조건 대칭, 점대칭, 선대칭이 다 섞여져 있는 거라서 대충 얼추 비슷해 보인다. 그럼 진짜 다 얼추 비슷해요. 대충 그런 느낌이야. 알겠죠? 이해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에서 아마 다 더해달라고 했을 테니까 답이 나오고 끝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저 그런 거 잘 안 봐서.
뽀로리아를 몰라?
그거 잘 안
하, 진짜 나한테 이제 말 걸지 마라 진짜. 자, 여러분들 일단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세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세타 플러스 육분의 파이. 자, 여러분들 이런 거 변형할 수 있어요? 없어요?
S
없어요? 자, 우리가 배운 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런 거였죠.
아
이분의 파이 혹은
파이
파이 혹은 이분의 삼 파이 혹은 이 파이 뭐 이런 거 딱딱딱 주기에 사분의 주기를 했을 때 딱 끊어진 걔네들만 바꿨지 삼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건드린 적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런 거는 우리가 못 바꿔요. 자, 이런 애는 못 바꾸는데, 자 봐봐. 여러분들 그래도 이걸 보고서 이거 정도는 떠올려야 돼. 자 봐봐. 여러분들 얘랑 얘랑 얼마나 차이 나요?
배.
두 배.
네?
이분의 일 배.
이분의 일이요? 저, 저게 배수 관계냐?
음,
여러분들 봐봐. 세타 더하기 일이랑 세타 빼기 이랑 얼마나 차이 나요?
삼.
삼 차이 나죠? 쟨 몇 차이 나요?
음, 육분의 삼 차이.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
이분의 일.
이분의 파이만큼 차이 나요. 여기까지 이해가니? 아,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봐봐. 둘 중에 아무거나 골라봐. 누구 고를래?
육분의 파이.
아, 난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고를 건데. 자, 나는 얘를 잠깐만 t라고 바꿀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얘는 뭐라고 바꿀 수 있어요?
t 플러스 이분의
그렇죠. t 플러스 이분의 파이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즉 나는 얘를요, 이 코사인 제곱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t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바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 나는 이제 코사인 t 플러스 이분의 파이를 바꿀 명분이 생겼죠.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아, 이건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따라와야 돼요?
범위
부 범위.
범위죠. 얘는 x, 아니 세타에 대한 식이었죠. 이걸 t에 대한 식으로 바꿨으니까 t 범위가 바뀌어야 되겠고요. 자, 어 뭐야, 여기 바꾸는 식이 뭐였냐면은 내가 뭐를 뭘로 바꿨죠? 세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t라고 바꿨죠. 여기가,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세타가 영이 되네요. 영 대입하면 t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아니 세타가 이 파이까지, 세타에다 이 파이 넣어봐. 이거 얼마냐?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삼분의 삼분의 십일 파이죠? 에? 도훈아 뭐라고요?
갑자기 집중했어요.
마이너스 얘기 나온 거 아니죠? 어, 여기 이 파이 넣으면, 에, 세타가 이 파이까지 가네. 이 파이 넣으면은 삼분의 십일 파이까지 나와. 여기까지 얘 가는 거야. 갑니까? 삼분의 십일 파이요? 삼분의 몇 파이지?
오 파이 아니야?
삼분의 오 파이지? 미쳤나 보다. 아, 도훈이가 마이너스 얘기해서 그런 거야. 갑자기 마이너스는 너무하지 않았나.
저 이 세타로 가서 이 세타가 써야 되지.
음. 자, 뭐 일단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병민아, 코사인 t 플러스 이분의 파이 얼마로 바꿔?
네?
코사인.
아이패드 덮어.
아, 하품해서 그래요.
어, 아이패드 덮어 빨리. 자, 삼, 이, 코사인.
뭐, 다시 한번 말해줘.
그래, 내가 쉽게 바꿔줄게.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뭘로 바꿔?
이거요?
삼, 이, 일.
마이너스 사인.
오케이, 마이너스 사인 세타죠. 아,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니까 지금 얘가 마이너스 사인 t가 돼. 여기까지 오케이? 이만큼이 마이너스 사인 t가 되고요. 아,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바뀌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아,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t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t 이렇게 바꿀 거 아니에요? 이제 뭐 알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걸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t. 나 여기는 플러스 사인 t. 아, 여기 이, 오니까 플러스 이인데 여기 일 이항하니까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도훈아, 이해 가 안 가? 가요? 오케이. 아, 여기 마이너스를 다 바꿔주면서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 얘 부등호 모양 바꿔주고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어, 그러면은 얘가 이에스에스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에서 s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고요. 여기에서 s가 일 나오죠. 사이수 바꿨수?
사이수.
사이수, 즉 sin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상 그 다음에 일 이하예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여러분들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음. 그럼 자, 봐봐. 잘 봐. 이제부터 조금 중요해요. 자, 나 얘 그릴 거거든요. 얘 그릴 거야. 근데 t 범위가 어떻게 된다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오보다
어, t 범위가 이랬을 때 얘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그래프를 그릴 건데 봐봐. 그래프는 일단 깔끔하게 주기 맞게 떠, 주기에 맞게 떨어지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좀 가로 좀 맞춰서 그리자. 씨. 앞으로 몇 주기 필요할 것 같아? 삼분의 오 파이면.
파이.
어, 삼분의 오 파이면 한 주기가 다 필요하죠?
반주. 반주.
여기 파이, 여기 이 파이까지 와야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삼분의 오 파이가 네 번째 있으니까 여기까지 얘가 안 가. 아니, 뒤로는 몇 주기만큼 그려요?
반, 한 반주 사분의 일 주.
반주기나 필요해요? 사분의 일 주기면 충분하죠. 사분의 일 주기면 충분해요. 여기서 이 정도까지 그려놓는 거야. 자, 이게 여기 sin t야. 여러분들 이거 t축이야. 자, 여기까지 얘 가 안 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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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어, 자, 그랬을 때, 자, 봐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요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은 요 정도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까지 오케이? 나 일이요 하시면요, 일은 맨 위에. 이만큼을 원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잘 봐. 여기 몇?
음,
삼, 이,
네, 잠시만요.
육분의 마이너스 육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아 여기로 봐야 되네. 여기 삼, 이, 일,
육분의 오 파이, 아, 육, wait a minute please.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야, 영어 공부, <laughs> 영어로 그렇게 비겁하게 영어 말고기 있어요? 영어로 비겁하게 하네? 여기는 몇이야?
육분의 십일 파이.
십일 파이요. 여기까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자, 여러분 잘 봐, 잘 봐. 그러면은 지금 일단 이 그림만 봤을 때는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여기서부터, 아, 여기 포함 아니야? 어, 포함하죠. 여기까지 이만큼 원하고 있어요. 내가 색칠한 이 부분을 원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나 이 부분 필요 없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은 부분을. 아, 다시 또 이만큼을 필요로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t가 어디서부터라고 했죠? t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면 여기야, 여기야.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에 있죠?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면 여기까지 허락 범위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사실 잘랐어야죠. 이 뒤로는 필요 없는데 뭐 일단은 허락 범위. 그 다음에 삼분의 오 파이면 여기야, 여기야.
왼쪽,
여기 왼쪽이죠? 삼분의 오 파이 왼쪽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삼분의 오 파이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했던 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오 파이까지를 여기 체크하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만큼은 사실 없는 존재죠.
음.
이만큼은 사실 없는 존재예요. 내가 판단할 필요도 없는 광역 범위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가요? 아, 그래가지고 즉 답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칠 파이까지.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가요? 여러분 진짜 이해 가요 안 가요? 도훈아 이해 가요 안 가요? 도훈아 딴짓하면 안 돼. 계속 집중해야 돼. 네가 풀듯이 해야 돼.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칠 파이인데 누가? 누가? 누가?
D, D,
t죠? 근데 나 t하고 t 구하고 싶었냐? 세타 구하고 싶죠? 그럼 다시 t는 뭐야? t는 세타?
세타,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t는 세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죠? 그래서 여기다 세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집어 넣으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육분의 칠 파이니까요. 계산해줄게요. 그럼 세타는 예, 더해주시면 얼마냐? 육분의 이 파이, 육분의 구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아, 여기는 더해주시면요 육분의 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답은 얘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가요? 갑니까? 되게 복잡하죠? 뭔가 처리할 게 중간중간 많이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더 쉽게 처리할 방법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진짜? 정말? 리얼 진짜? 확실하게 이해해야 된다. 돈이 이해 가, 안 가? 병민이? 성원이? 이해 가요? 어, 소은아! 없네. 아, 우리 소은이 잘 자고 있나 보다 진짜. 어떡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도록 할게요. 어?
방금 그거 풀어주신 거 있잖아요.
어. 어.
그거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고난이도 문제예요?
어.
아니면 기본 문제예요?
고난이
고난, 고난도 유형의 기본 문제.
음,
아닌가? 아니야. 그냥 기본 유형의 고난도. 그러니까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 유형, 아, 심화 유형. 그러니까 뭔 소리야? 다 대표 유형 문제인데 얘는 그냥 유형 자체가 존나 어렵게 시작하는 유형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쟤는 약간 기본 유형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내용에서 별로 바뀌지 않는데 기본 유형을 존나 응용한 쪽. 약간 그런 느낌? 어, 기본 응용을 어, 쟤는 그냥 기본 유형이고, 아, 뭐 하여튼 고난도 한 난이도를 일부터 오까지 매기면 쟤는 한 사에서 삼 점 오 사이 정도? 음, 그 정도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백삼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백삼십이 번 보시면 여러분들 뭐에 대한 부등식?
세타,
세타에 대한 부등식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당연히 딱 봐도 난 뭐 해야 되겠어요?
치환,
치환해야 되죠. 누구를 누구로? 코사인 세타를 어, 코사인 세타를 t라고 치환할 거예요.
T,
코사인 세타를 t라고 치환을 하시면은 그럼 얘가 어떻게 됩니까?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바뀌겠죠. 오케이? 그럼 당연히 따라오는 게 뭐여야 된다고요?
T의 범위
t
t의 범위. 자, 모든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는 t래요. 그럼 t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정확하게?
크거나 같다.
이상 맞아요. 일 이하 이렇게 써주고서 이걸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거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봐봐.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이차 함수 뭐 에프엑스가 영, 에프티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럼 내가 몇 개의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
여섯,
여섯 개의 그림을 그려서 판단을 하는 거야. 알겠죠? 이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야. 오케이? 근데 얘는 모든 실수에 아니면 일정한 범위 내에서요.
일 점
일정한 범위 내에서만 얘기하니까 그냥 자세하게 그린 다음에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세하게 그리러 가기 위해서 축을 써봐야겠죠. 얘 축 얼마냐?
이분의 사.
이분의 삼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에서야 얘가 이분의 삼이 될 거고요. 봐봐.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 t축인데 여기가 이분의 삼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지금 나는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고 했죠. 여기까지 오케이? 가까운 놈 여기, 먼 놈 여기. 자, 이렇게 잡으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되죠. 병민아, 왜 안 돼?
아,
영보다 크거나 같으라고 했는데 지금 일일 때가 어떻게 됐어요?
영보다 작아요.
영보다 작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일을 어디까지 밀어버리면 돼요?
위로.
어, 일을 한 요 정도까지 밀어버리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럼 여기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이 영보다 큰 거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만약 아까 전에 내가 여기를 잡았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 이 부분이 음수로 들어오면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오케이? 이 파트만, 이 파트만 정확하게 영 이상인 데 있으면 돼요. X축 위에 있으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아, 그럼 봐봐. 여기에서 여기가 에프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값을 의미를 해요. 여기가 에이를 대입한 에프 일 값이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에프 마이너스 일 신경 써요? 안 써요? 신경 안 써요. 누구만 신경 쓰면 돼요? 에프 일, 에프 일만 어떻게 되면 돼요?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나 이 그림을 보아하니 나는 에프 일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확인하시면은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이렇게 양수 범위에서 그려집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에프 일, 그러니까 즉 t에다 일 대입해. 그럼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칠이. a는 칠 이하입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가요?
네.
음. 아, 실력 업이랑 내가 문제가 헷갈렸구나. 아, 오케이. 맞네. 됐어요.